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리왕산 심마니 우리 구독자님들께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별일 없이 잘 지내셨죠? 오늘은 저희들이 아카시아 벌꿀을 가지고 여기 배열되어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나중에 한 가지를 만들 건데요. 지금 만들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재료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가 여기 아카시아 벌꿀이고요. 두 번째가 마늘을 저희들이 농산물 시장에서 사와서 그 껍질은 버리고 속껍질 깨끗한 것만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 그늘에서 지금 말린 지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주 바삭바삭 소리가 날 정도로 아주 잘 말랐어요. 그리고 역시 여기 세 번째는 마늘인데요. 마늘 역시도 지금 말린 지가 일주일이고요. 이걸 저희들이 아주 얇게 점해 가지고 지금 말렸는데 조금 두껍게 썰어진 거는 덜 말랐고요. 얇게 썰어진 거는 바짝 말랐어요. 이걸 바짝 말란 걸 분쇄기에다 갈면은 잘 갈릴 수 있는데 요렇게 조금 덜 말란 것들은 아마 나중 갈리지가 않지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네 번째가 생강인데요. 생강을 저희들은 껍질을 까지 않고 흐르는 물에다가 칫솔을, 깨끗한 칫솔로 가지고 틈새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얇게 점여 가지고 이걸 말린 게 마늘하고 똑같은 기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은 이거는 머위 뿌리거든요. 머위 뿌리인데 머위 뿌리를 다른 사람들은 그냥 생으로 뭐 어떻게 하고 그러던데 저희들은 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찜기에다가 살금 쪄서 이렇게 아주 잘게 썰어서 지금 말려 놓은 거고요. 여기에 까맣게 보이는 이것은 머위 잎입니다. 잎도 역시 마찬가지로 찜기에다가 살금 쪄가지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지금 같이 말렸고요. 다 말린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배열을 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이 종류를 배열해 놓은 종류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희들은 나름대로 열심히 좋은 걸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느라고 성심을 다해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직까지 조금 미숙하고 부족한 점이 있으시더라도 저희들에게 좀 더 잘할 수 있게끔 힘을 많이 실어주시면은 저희들한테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들 부탁드리면서 한 번 더 좀 더 저희들에게 힘을 보태 주십사 하는 걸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이걸 나중에 갈아가지고 만드는 과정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재료를 가지고 지금 각자 분쇄기에 갈아가지고 4등분씩 나눠서 꿀, 아카시아 벌꿀 3병으로 총 이렇게 4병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완성을 시킨 겁니다. 이 완성된 걸 가에다가 단계 묻어 있지 않게 깨끗하게 닦아주신 후에 이렇게 마개가 아주 꽉 잠길 정도로 그렇게 담궈 가지고 그늘진 곳에서 한 1년 정도 숙성을 시키시고요. 그 후에 드시는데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하루에 3스푼 정도 식전에 드시든지 식후에 드시든지 이렇게 하루에 3스푼씩 드시고요. 몸이 건강하신 분들은 하루에 뭐 한두 스푼 정도 그 정도로 해가지고 꾸준히 드셔주시면은 여기에 아카시아 벌꿀에도 항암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마늘에도 항암 성분이 많이 있고 또 마늘 껍질에도 항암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고요. 머위는 더군다나 췌장암에 상당히 좋은 걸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재료들이 생강도 참 그렇고 참 제가 생강을 빠뜨렸네요. 생강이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라서 여기에 들어간 모든 재료 5가지가 우리 건강에 엄청 좋은 것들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항암 성분이 많이 있는 것들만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췌장암에 상당히 좋다라는 걸 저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머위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들만 알고 있는 것보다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좀 알려서 고생하시는 분들 보고 해 드시면은 상당히 좋겠다 싶어서 저희들이 먹어본 후 결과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더 좋은 먹거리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발로 몸으로 뛰어다니면서 좋은 정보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